왜 어째서 이러지 마라, 이러지 마라. 제접도 지금 두 번, 세 번인가 했는데 계속 그대로네요. 아, 에디 나왔다고 이거를 없애버리는 거냐. 무슨 말도 안 되는. 풀 포인트겠지? 승급전이겠지? 아, 진짜 말도 안 되네. 이게 아, 가보자고. 아, 아니 진짜. 뭐 풀 포인트도 아니야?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 물 왜 떨어? 아, 어쨌든. 아. <laughs> 아니, 가면 되지. 가면 돼. 아, 진짜. 아, 이거 왜 안 잡혀? 아, 알리사 너무 싫어, 진짜. 아, 나도 테킹이었는데. 그렇지. 어? 뭐야? 어? 어이! 이게 왜 맞냐? 와, 아, 갔잖아. 갔었는데, 아. 이미 떨어진 거 어떡하겠냐? 어떡하겠습니까? 이미 떨어진 거 또 이렇게 있어봤자 어쩔 수 없고. 아, 에디 때문이 아닌데 에디 때문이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게 되는 이렇게 어쩔 수가 없네요. 어쩔 수가 없어. 하지만 파괴해주지. 경화수월. 아니, 뭐 말이 안 되잖아. 와, 어디가? 아, 뭐야, 어디가? 아, 스윙 돌았는데, 아, 아, 내 테킹 진짜. 나이스. 아, 플러스. 잡아버려. 그렇지. 좋았다. 좋았어. 아, 극기상. 와, 와, 진짜 못 이기겠네, 진짜 한 판을. 진짜 미쳐버리겠다, 진짜. 아, 진짜 내 테킹. 아, 진짜 줘. 왜 그러는 거야? 아, 먼저 내밀어. 끊어버려. 그렇지. 그렇지. 아! 끊어버려. 와, 좋았다. 아, 뭐 사타까지 있어. 타수 장난이야? 아.
아, 아! 행을 왜 이렇게 잘 돌아? 어우, 씨. 아, 진짜. 아. 나이스. 와. 와, 진짜. 왜 하필 맨날 저 타이밍에 오는 거야? 아, 좋았는데. 와. <laughs> 아, 갔었잖아, 테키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. 아.